셀토스 신차 패키지로 작업하기 전에 전체 마스킹을 한 모습입니다. 전체 마스킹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저희 유튜브나 저희 블로그에 보시면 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셀토스 썬팅 전 전체 마스킹 한 모습입니다. 안쪽 부분도 좀 더 꼼꼼하게 저기 대시보드 안쪽에 융을 깊숙이 깔고 썬팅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안쪽에 썬팅을 할 때 그 물이 흘러서 양쪽 A pillar 쪽으로 물이 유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차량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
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요거는 더 잘 보여?
일단 필름은 잘 보여. 내가 필름이 자꾸 띄네.
응? 기가 막히지, 기가 막히지 뭐. shaving의 달인 아니야, shaving의 달인. 손님들이 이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모르. 그지? 여보? 응? 다른데 뭐 풍밖에. 셀토스 시공은 모두 마쳤습니다. 썬팅은 칼트윈 TX, 블랙박스는 파인뷰 LX 2000. 전체적인 셀토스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면은 TX30, 측후면도 TX로 시공을 했는데요. 운전석, 조수석, 열선은 10%, 2열은 TX 5%입니다. 셀토스 차량 색상이 그레이인데요. 칼트윈 썬팅을 해도 되게 잘 어울리죠? 전체적인 시공을 마친 영상을 보여드렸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지금까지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.